올해 추석 다례상 화두는 팍팍한 경제, 이재명 생환, 김성재 에디터. 추석 밥상 민심은 정치권과 언론에게 늘 관심사다. 추석에 모인 가족들이 밥상머리에서 나누는 이야기가 민심이고 또 민심을 움직이게 한다. 정치권과 언론은 어떻게든 자기 편에 유리한 추석 민심을 끌어내기 위해 이슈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여론을 조작하기도 한다. 과거 추석 민심의 향배를 가르는 이슈는 주로 경제와 민생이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우리나라 경제와 민생이 좋았던 때는 역대 어느 정권 시절에도 없었다. 그러나 수구 세력과 조중동을 포함한 정치 언론들은 유독 민주당 집권 시절에 경제가 어려워지고 민생이 팍팍해졌다는 주장을 추석 직전 쏟아냈다. 진보 정권은 경제무능 프레임을 강조하기 위해서였다. 언론이 추석 민심을 보여주기 위해 단골처럼 찾아가는 곳은 전통시장이다. 기자를 전통시장에 보내 한산한 시장 풍경과 장사가 안 된다는 상인들의 걱정을 집중적으로 전했다. 불황을 강조하기 위해서다. 대기업이 운영하는 대형마트 급증과 국민들의 장보기 행태 변화 등 전통시장 불황의 다른 요인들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지 않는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코로나십구로 중소상인들이 겪는 어려움을 강조하려는 의혹이 앞선 나머지 한 매체가 추석을 앞둔 같은 날 상반된 전통시장 분위기를 전하는 개그를 선보인 적도 있다. 뉴스원이 이천이십 년 추석을 앞두고 보도한 두 개의 기사가 그 사례다. 뉴스원은 구월 삼십일 열두 시 육 분 고향 못 가도 집에 기름 냄새는 풍겨야 추석 앞둔 전통시장 상황이란 기사가 포털에 올라왔다. 그러나 잠시 후인 열두 시 오십팔 분에는 생선 한 마리도 못 팔았어요. 추석 특수 옛말 전통시장 한숨이란 기사가 역시 포털에 공개된 것이다. 추석 민심을 왜곡한 전설적인 보도는 동아일보 이천 년 구월 구일 대구 부산엔 추석이 없다 제목의 기사를 일면 톱에 보도했다. 이 기사는 추석을 앞두고 특별히 대구와 부산이라는 두 지역의 경제가 어렵다는 점을 부각시킨 것으로 진보 정권은 경제무능 패러다임의 지역 감정까지 조장한 최악의 기사로 언론계에 기록되어 있다. 수구정당인 당시 한나라당은 자신의 집권기간 경제가 통째 무너졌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는 묻어버리고 이 보도 이후 영남지역 민심을 자극해 김대중 정부의 경제무능, 경제를 살려라는 비난과 공격을 퍼부었다. 사실 왜곡과 지역감정 조장이라는 수구 언론의 못된 버릇은 문재인 정부 때에도 빈번했다. 예컨대 조선일보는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자 일면에 부울경의 호소 아이엠에프 때보다 어려워요. 왜 국민들 힘들게 하는 정책만 합니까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다. 문재인 정부 삼 년 차인 이천십구 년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은 이 점 이 퍼센트였다. 성장률이 높지는 않았지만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부터 계속되어 온 이에서 삼 퍼센트대의 저성장 흐름이 계속되어 온 결과다. 특별히 경제가 악화된 시기라고 보기 어렵다. 부울경 지역 경제가 다른 지역에 비해 낮은 수준도 아니다. 일 인당 개인소득 기준으로 당시 열여섯 개 광역단체 중 울산은 이 위, 부산은 오 위, 경남은 십이 위였다.
더욱이 조선일보 보도는 이런 경제 관련 지표를 바탕으로 쓰여진 것이 아니라 자유한국당 의원이 대표로 있는 단체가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자료로 작성된 기사다. 지역 감정까지 동원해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기 위한 보도인 것이다. 윤석열 정부 들어 언론의 추석 민심 탐방 혹은 조작은 어떤 모습이었을까? 윤 정권 첫 해인 작년 추석을 앞두고 수구 정치 세력과 언론이 이슈화한 사건은 두 가지, 태풍 힌남노 피해 복구와 검찰의 이재명 불구속 기소였다. 경제와 민생 이슈는 없었다. 특히 추석 연휴를 이틀 앞두고 검찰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대선 후보 시절 허위 사실을 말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다는 뉴스가 전 언론을 통해 보도됐다. 검찰과 언론은 추석 밥상에 이재명 사법처리 메뉴를 성공적으로 올려놓은 것이다. 조선일보는 추석 연휴 직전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일자 일면에 눈물에 포함해 이름 없는 천사들이 내려왔다. 태풍 아픔 함께 극복해요 추석 앞두고 전국서 발길 기사를 톱으로 보도했다. 당시 물가가 크게 올라 추석 앞두고 서민들 한숨 같은 기사가 나올 법했지만 물가 상승은 힌남노 후폭풍으로 보도됐을 뿐이다. 경향신문이 같은 날 보도한 이재명 부부 윤 대통령 부두 추석 밥상, 민생 대신 정쟁으로라는 제목의 기사처럼 추석 단골 뉴스인 경제 민생 관련 보도 대신 이재명 사법처리, 정쟁, 태풍 복구 미담 보도가 부각된 것이다. 윤석열 정부 이 년차 경제 민생 외교 안보 전 분야의 위기와 정치 실종이 계속되고 총선이 육 개월도 남지 않은 올해 추석 밥상 민심은 어디로 쏠렸을까? 올해 추석 밥상 머리 키워드는 역시 지난해와 같이 이재명이었다. 다만 작년과는 달리 이재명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 구속영장 기각 후폭풍, 검찰 무리한 수사 역풍, 민주당, 정치 복원 등이었다. 검찰과 수구 언론들이 올해 추석 밥상 메뉴에 이재명 구속을 올리려던 계획이 무산된 것이다. 올해 추석 민심의 경제 민생 이슈가 언론을 통해 거의 언급되지 않은 것도 눈에 띄인다. 대부분의 언론이 올해는 전통시장 민심 탐방이나 물가 통계, 일자리 부족 관련 뉴스를 다루지 않았다. 일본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 이후 어민 수산업자들의 생계 걱정을 다룬 기사조차 없다. 그러나 우리 경제는 물가, 일자리 성장률, 가계부채, 수출 환율, 실질소득 등 거의 모든 지표에서 심각한 위기 신호를 보이고 있다. 그런데도 언론은 올 추석에는 특별히 경제와 민생 관련 기사를 보도하지 않고 있는 것이다. 구월 이십이일부터 추석 연휴 첫날인 이십팔일까지 언론의 뉴스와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유튜브 등 디지털 플랫폼의 뉴스 키워드를 조사한 결과 뉴스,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모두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키워드는 이재명이었다. 민주당은 이에서 삼 위였고 기각도 디지털 플랫폼에서 언급량이 크게 늘어 언급량 순위 십 위권 안에 새로 올라왔다. 검찰, 구속영장, 한동훈 등 이재명 대표의 구속영장 기각과 관련된 키워드도 십 위권에 포함됐다. 또 비명계, 수박들, 원내대표, 홍익표 등의 키워드도 뉴스, 에스엔에스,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순위 급상승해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 기각 이후 더불어민주당 내 후속 작업에 대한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을 보여줬다. 구속영장 키워드 관련 긍부정 감성 분석 결과 부정이 칠십육 퍼센트도 압도적이었다. 또한 한동훈 키워드의 경우도 부정어가 칠십삼 퍼센트였으며 관련 부정어로는 구속영장, 구속, 무리한 범죄, 탄핵 등이 언급됐다. 한편 추석을 맞아 케이비에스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사흘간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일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윤석열 대통령 국정운영에 대해 부정은 오십팔 점 칠 퍼센트, 긍정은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다. 지난 오월 취임 일 주년 당시에 비해 부정평가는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아지고 긍정평가는 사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낮아진 것이다.